버려진 비닐이나 플라스틱에서 기름을 추출하는 기술이 국내 최초로 정읍에서 상용화됐습니다. 추출한 기름은 고품질 재생 원료로 다시 플라스틱을 만드는 데 쓰이는데요. 분해하는 과정에서 유해 물질도 나오지 않아 해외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조선우 기자입니다.
버려진 비닐과 플라스틱이 쉼없이 옮겨집니다. 이 공장에서는 하루 평균 24톤의 폐비닐, 폐플라스틱을 처리하는데 불에 태우지 않습니다. 300도 온도에서 입자를 잘게 쪼개 기름 성분을 추출하는데 원유를 정제해야 얻을 수 있는 나프타급 재생 원료가 됩니다.
태우지도 않고 묻지도 않는 비연소 시설로서 비닐을 집어넣음으로써 납사를 만드는.
지난해 정읍에 공장을 신설하고 관련 기술을 연구한 지 1년여, 한 해 폐기물 6,500여 톤을 처리하고 플라스틱 재생 원료 540만 리터를 얻는 시설을 갖췄습니다. 처리 과정에서 유해 물질이 나오지 않다 보니 국제 기준에 부합해 해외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Without producing any pollution, without producing any carbon dioxide, and the product that comes out of the end of the process is very pure.
이미 베트남 등 동남아 시장으로 120억 원이 넘는 수출 계약이 이뤄졌고 친환경 순환자재 수요가 큰 중동에서도 투자가 잇따릅니다.
End game of it, it will be something unique. And it's too real to be true. But when you see over here, it's something unique.
국내 최초로 정읍에서 싹을 틔운 친환경 플라스틱 재생 기술이 세계로 뻗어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KBS News 조선우입니다.